솔직히 나 인간에선 둔 적이 없어서 그게 no rivals. 근데 네가 처음으로 나타난 그날 이상해. 나 왜 자꾸 월타 등장부터 그냥 보법이 달라. 나는 별걸 다 잘해. 다들 특별한 여자래. 아 나를 그만 의식하고파. 그런데 눈을 뗄 수가 눈을 뗄 수가. 난 센 척하면 네게 다가간다. 잘난 네 이름 일부러 부른다. 다들 말해 너 왜 그래. 잠깐만 해볼만 하다니까. 우리란 막 에바란 막 이거나 한 번 더 하자고. Oh, 난 널 이기는 게 너무 어려워. 널 싫어하는 건 훨씬 어려워. 완전히 내가 져버린 완전 널 좋아해버린 The strawberry game, yeah. You know me, always craving the sweet things. 지고 나서도 달콤하던 네 자꾸만 생각나 네 눈 자꾸만 돌려 네 mood. 너 때문에 너 때문에 녹음한 strawberry cheesecake. 유기농 달걀 변칙적 모양 벌칙은 뭐야 loser는 나야. 어차피 일 등은 넌데 왜 그리 월등한 건데. 성큼성큼 넌 내게 다가온다. 공한 내 이름 예쁘게 부른다. 왜 이렇게 너 놀라게 사람 맘 들었다 놨다가 해. 갑자기 막 그렇게 막 도저히 도무지 못당해. Oh, 난 널 이기는 게 너무 어려워. 널 싫어하는 건 훨씬 어려워. 완전히 내가 져버린 완전 널 좋아해버린 The strawberry game, yeah. You know me, always craving the sweet things. 지고 나서도 달콤하던 네 자꾸만 생각나 네 눈 자꾸만 떠올라 네 mood. 너 때문에 너 때문에 녹음한 strawberry cheesecake. 하루는 우리 옷을 바꿔 입어봤어. 서로를 걸친 모습 꽤나 맘에 들어. 정신 차리니 네가 내 최애야. Oh, oh, oh. 딸기, carrots, water and watermelon, yellow, melon, another another melon. 시계 방향으로 돌고 돌아 다시 KiiKiii 티키 타카 딸기. 오, 난 널 이기는 게 너무 어려워. 널 싫어하는 건 훨씬 어려워. 완전히 내가 져버린 완전 널 좋아해버린 The strawberry game, yeah.
You know me, always craving the sweet things. 지고 나서도 달콤하던 me. 자꾸만 생각나 네 눈, 자꾸만 떠올라 네 눈. 너 때문에 너 때문에 녹음한 strawberry cheesecake.